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자, 이번 순서는 파이로는 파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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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로. 자, 얼굴이 얼굴이 빨간 게 아니라 빨간 두건을 쓰고 노란 머리 친구인데, 자, 보시죠. 어. 자, 이 친구도 이제 불을 갖고 노는 친구죠. 자, 정보를 한번 볼까요? 예, 본명은 세인트 존 엘러다이스예요. 예, 직업은 테러리스트. 과거에는 저널리스트, 소설가, 특수요원 이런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소속은 현재는 없는 것 같고, 과거에 Brotherhood of Evil Mutants, 프리덤 포스에 몸을 담고 있었고요. 출신지는 어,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 어, 호주 사람이구나. 첫 등장은 엑스맨 넘버 백사십일. 예, 그래요. 이게 몇 년인지 잘 모르겠네. 안 나와 있어. 초능력으로는 불꽃의 크기를 조정하고요. 원하는 불꽃의 형태를, 형태를 생성할 수 있고, 거대한 어, 불꽃새를 만들어 목표물로 날려보낼 수가 있다. 오, 야, 이건 멋있겠다. 어, 불꽃의 온도 조절. 자, 무기는 방화복. 자, <laughs> 불을 만드는데 자기 옷은 방화복인가 봐요. 예, 뜨겁긴 뜨거운가 보지, 자기도. 화염 방사기. 화염 방사기가 왜 필요해? 아, 자기의 능력을 더 극대화시키는 그런 기계인가? 예. 한계가 있는데요. 불을 생성하지는 못해. 아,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하네요. 본인이 불을 만들어내지는 못하기 때문에 화염 방사기를 가지고 어, 불을 만들어서, 라이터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불을 만들어서 쓰는 거예요. 정, 정신 통제하지 않는 불꽃엔 화상을 입음. 아, 불에 또 완전히 그냥 데미지를 입는 게 아니라 본인이 조종하는 불 말고 다른 불, 예. 담배빵, 예. 다른 사람이 하는 그런 불, 예. 그런 거에는 화상을 입어요. 아, 그래서 뒤에 이게 지금 화염 방사기구나. 그래서 이 가스통을 들고 다니는구나. 휴대용으로. 그러네요. 예. 야, 그러면은 저 누구야? 누구지? 플레임. 이름 생각, 아, 휴먼 토치. 너무 요새 안 쓰다 보니까, 예. 휴먼 토치하고는 상대할 수가 없겠네. 예. 휴먼 토치는 몸 자체가, 오, 빵. 자, 어, 이건 되게 빠른데? 몸 자체가 불로 변하잖아요. 예. 불에는 뭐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으니까. 자, 한번 보죠. 일단 계속 보셨지만, 예. 이렇게 불을, 불을 뿅, 뿅.
자, 이 사람들은 불안, 근데 연사 속도가 꽤 빠른 편이에요. 예. 휴먼 토치 한번 볼까? 휴먼, 아, 비슷하구나. 자, 여기 다, 다 모였을까? 괜히 궁금하네. 자, 연사 속도는 휴먼 토치하고 뭐 같습니다. 형태도 거의 같고요. 다 저리 안 가? 어? 여기서 지금 촬영 중이잖아. <laughs> 어, 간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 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You should go check out that circus that's in.
근접전은 그냥, 오! 어, 야, 근접전이 좀 달라. 손에서 불이 나, 계속해서. 오, 야. 야, 이거는 멋있다. 자, 불을 계속, 그냥 근접전 전 평범한 킥과 주먹질이 아니고요. 예. 불을 이용해서 하고, 피니시 무브는 자, 이렇게. 어. 저도 이, 쟤도 있었던 것 같다. 휴먼 토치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예, 그렇게 되고요. 점프 한번 볼까? 날 수 있나? 아, 날지 못해. 예. 이 게임의 숙명이죠. 예. 날 수 있는 캐릭터와 날지 못하는 캐릭터. 예. 계급이 그렇게 날아, 나뉩니다. 어, 이거 뭐지? 여기 뭐가 있나? 핫도그. 빠. 그래요. 날지 못하고요. 자, 특수 능력? 어, 레이저를 쏠 수 있죠. 아까 전에 처음에 아까 보셨죠? 예. 음, 아까 골드, 골드로 되어 있는 브릭을 아까 전에 폭파시켜 썼습니다. 자, 돌아보자. 또 오랜만에, 예, 이 해안가. 여기가 지금, 어, 이쪽 해안가구나. 어. 자, 여기 다 가보셨죠? 뉴욕에 맨하튼에 어딘지 다 아실 거야. 어. <laughs> 그래요. 예, 이만하죠. 저 자전거도 탈 수 있나? 바퀴가 없어. 바퀴만, 바퀴만 <laughs> 누가 훔쳐가진 않고요. 요즘 이제 자전거들은 그 기계, 기계 작동이 뭐라고 할까, 구조가 되게 편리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바퀴도 사실은 근데 뒷바퀴는 그렇게 하긴 어려운데 퀵 릴리즈, 예. 바로 빨 수 있는, 원터치로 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많이 돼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바퀴나 안장 뭐 그런 것만 빼가는 경우가 있는데, 뺀 다음에 여기다 놔뒀나 봐. 어, 신기하네. 또 가져가지도 않고. 레고 깃발이 여기 있었네.
자, 내 거 아니니까 부셔버리고. 자, 해안을 돌아볼까? 다시 동네 안으로 들어가 보죠. 자, 이 집 안으로 보내줘요. 불, 나 불 싸질러 버리기 전에. 어, 꽃밭 마음에 안 들어. 다 불 질러 버릴 거야. 이런 꽃 따위는 깨끗하게. 누가 여기다가 어? 농사 지어 놓으라고 그랬어. 그런 거 있잖아요. 아파트, 이제 최근 아파트 말고 좀 이제 단지가 지어진 지 오래가 되면 아파트 그 뒤쪽 편에, 예, 그런 뭐라 그럴까, 공간이 있잖아요. 풀들이 자라는 공간. 거기다가 이제 막 농사 짓는 분들이 계세요. 막 호박, 막, 어? 꽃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그런 야채들, 야채 종류로 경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단지 내에서는 당연히 이게 사유지가 아니니까, 예, 그런 식으로 공동으로 쓰는 공동의 땅인데 거기다 농사 짓는 분들이 있는데, 예. 자, 그런 꼴을 못 보는 거죠. 파이로. 자, 파이로 날지 못하니까 뭐 빨리 날기는 어렵고. 자, 너무 한가하네요. 예. 자, 원래 이렇게 불량배들은 저렇게 밝고, 예, 사람들이 경쾌하고 그런 곳은 싫어하죠. 이렇게 골목길, 뒷골목 이런데, 반지하, 반지하가 좋아. 반지하 이런데. 자, 반지하에서 불을 질러버릴 테야.
Check out the plastic just type in.
사람들이 모여서 보고 있죠? 무슨 일인지. 좋았어. 이목을 끌었어. 끌었어. 자, 옛날에 이거 찾느라고 되게 힘들었었는데, 예. 위쪽에 있는 이 건물 위에 있는, 예, 저기 뭐야, 식물원? 예. 비닐하우스가 아니라 뭐 온실, 예, 그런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스위치였어요. 짠. 슉슉. 자, 그리고 날 수가 없고, 예, 뭐 별다른 능력이 없는 애, 애입니다. 어? 완전 뒷골목인데? 결국 뭐, 어휴. 불로 할 수 있는 거는 그 노란색,
Oh my gosh.
어, 레고 블럭을 폭발할 수 있는 뭐 그거밖에 없었죠? 더 이상 뭐 할 게 없네. 그래요, 예. 나는 파이로야. 만나서 반가워. 예. 파이로.
결국은 제일 핵심은 불을 다룰 수는 있으나, 예, 불을 만들어내지는 못한다. 그리고, 어, 불에 잘 조종하지 못하면 불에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다. 예. 그리고 날지도 못한다.
It's pretty small, if it
그런 캐릭터네요. 조금 불에는 강하면서도 약간은 약한 모습도 갖고 있는, 예, 약간은 미완성적인 그런 뮤턴트. 예. 불을 다루는데 불에 화상을 입어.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음, 잘 조종하면 괜찮다는 얘기일 테니까, 예. 그리고 뒤에 이제 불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연료통, 연료통이나 화염방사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예, 그런 제약이 생각보다 좀 많은 그런 불 계-, 계통의 캐릭터였네요. 그래요. 예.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이번에는 파이로였습니다.
I sure hope the world isn't plunged into some terrible apocalyptic danger anytime soon.
자, 다음 캐릭터는 아, 퍼니셔네요. 퍼니셔. 퍼니셔. 응징자. 예. 뭐 그런 뜻이죠. 무슨 얼마나 그렇게, 어, 한이 맺힌 게 많았으면 누구한테 이름을 응징자로 바꿔가지고 죽을 때까지 복수하고 응징하는, 예, 그런 캐릭터겠죠. 좋습니다. 예. 재밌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어, 댓글도 남겨주세요. 예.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